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내가 너희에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너는 밝은 별보다 저 푸른 들판보다 아름다워 정말 소중해. 하나님이 그 형상 함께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없게 너를 만드셨어. 기억해, 넌 온 우주 속 가장 특별해. 기억해, 넌 온 우주 속 가장 특별해. 기억해, 넌 온 우주 속 가장 특별해. 기억해, 넌 온 우주 속 가장 특별해.
샬롬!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도 건강하게 지냈다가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를 불러주셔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또 어떤 말씀을 주실까요? 그럼 함께 출발해 볼까요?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큰 민족이 되었어요. 출애굽기 어, 일 장 칠 절에서 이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어떤 그림인가요? 우리는 언제 이런 손 모양을 할까요? 그래요. 약속을 할 때 우리는 이런 손 모양을 해요. 그리고 우리는 많은 약속을 하며 지내요. 우리 유치부에서 또는 엄마 아빠랑 집에서 어떤 약속을 했나요? 네, 유치부에서는 우리 매주 주일이 되면 열한 시에 모여서 함께 예배드려요. 그리고 어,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요. 음, 엄마 아빠랑 집에서 밥을 먹기 전에는 꼭 기도해요. 이런 약속들을 잘 지키고 있나요? 그래요. 우리는 약속을 잘 지키기도 하지만 때로는 지키지 못하기도 하, 해요. 그런데 왜 우리는 약속을 지키지 못하게 될까요? 약속을 잊어버리는 때도 있고 다른 일을 하느라 어쩔 수 없이 약속을 지키지 못할 때도 있어요. 또 하기 싫어 하는 마음이 생겨서 약속을 지키지 않기도 해요. 이렇게 우리가 한 약속을 지키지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아주 오래전에 특별한 약속을 하셨어요. 하나님은 아주 오래전에 하신 약속을 기억하실까요? 우리처럼 가끔 약속을 지키지 못하기도 하실까요? 그 답은 바로 성경에 있어요. 오늘 출애굽기 일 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저를 따라 말해볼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약속을, 약속을 꼭, 꼭 이루심을 믿으라. 이루심을 믿으라. 여러분, 하나님은 아무리 오래전 약속이어도 그 약속을 결코 잊지 않으세요. 그리고 그 약속을 변함없이 반드시 이루세요.
아주 오래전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약속을 하셨는지 기억하고 있나요? 그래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처럼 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은 그의 아들 이삭에게로 이어졌어요. 그리고 이삭에게 주신 약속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아들 야곱에게로 이어졌어요. 여러분, 야곱의 아들은 모두 몇 명이었나요? 다 같이 세어볼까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명. 모두 잘했어요. 하나님은 야곱에게 열두 아들을 주셨고 그들은 계속해서 아들, 딸을 많이 많이 낳았어요. 요셉과 함께 애굽에서 살게 된 야곱의 가족은 점점 수가 많아졌어요. 애굽 사람들은 야곱의 가족들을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불렀어요. 처음에는 아브라함 한 사람뿐이었어요. 하지만 이제 이스라엘은 셀 수 없을 만큼 큰 민족이 되었어요. 하나님이 오래전에 하신 약속을 기억하시고 이루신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자신이 하신 약속을 반드시 이루는 분이세요. 아무리 오래전에 하신 약속이어도 그 약속을 꼭 이루세요. 시간이 흘렀어요. 애굽에는 요셉이 누구인지 알지 못하는 새로운 왕이 세워졌어요. 애굽 왕은 이스라엘 자손이 점점 많아져서 애굽을 공격하면 어쩌지? 하고 늘어나는 이스라엘 민족을 걱정했어요. 결국 애굽 왕은 아주 나쁜 계획을 세웠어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아주 힘든 일을 시켜라. 그리고 새로 태어나는 남자 아기들을 살려두지 마라. 애굽 왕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힘든 일을 많이 많이 시키고 새로 태어나는 아기들을 죽이면 이스라엘 민족의 수가 더 많아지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영차, 영차, 영차. 이스라엘 자손은 애굽 왕의 명령대로 열심히 열심히 벽돌을 나르고 흙을 옮겼어요. 이렇게 힘든 일을 하는 이스라엘 자손은 말할 수 없을 만큼 고통스럽고 괴로웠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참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힘든 일을 시키고 새로 태어난 아기들을 죽이려고 계획했는데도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줄지 않았어요. 아니, 오히려 점점 더 늘어나지 뭐예요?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네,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처럼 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하신 오래전 약속이 계속 계속 이루어지도록 하셨어요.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더 많아지자 애굽 왕은 더 힘든 일을 시켰어요. 이스라엘 자손은 너무나 괴로워서 소리쳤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요. 저희를 살려주세요. 하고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자손이 괴로워하며 부르짖는 소리를 누군가가 듣고 계셨어요. 그분은 누구실까요? 네, 바로 하나님이세요. 출애굽기 이 장 이십오 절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고 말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약속을 기억하시고 애굽에서 고통받는 이스라엘 자손을 구원하기로 계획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많은 약속을 주셨어요. 바로 성경을 통해서 말이에요. 여러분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많은 약속들이 이루어질 것을 믿나요? 네, 우리는 하나님이 약속을 꼭 이루는 분이심을 굳게 믿어야 해요. 하나님은 자신이 하신 약속을 변함없이 꼭 이루는 분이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 눈을 감아보세요. 그리고 두 손을 포개어서 기도손을 해보세요.
사람은 약속을 지키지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달라요. 하나님은 변함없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약속을 절대로 잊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약속을 꼭 지키시는 분이세요. 이렇게 놀라우신 하나님을 믿는 어린이는 믿음을 담아 진심으로 고백해 보세요. 저를 따라 해볼까요? 하나님, 하나님, 저는, 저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약속을 꼭 이루시는 것을, 약속을 꼭 이루시는 것을 믿어요, 믿어요. 우리 어, 같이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께 기도해요. 두 손 모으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오래전 약속이라도 꼭 지키신다는 것을 성경 이야기를 통해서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 자녀들에게 꼭 하신 약속들을 지키시고 이루신다는 것을 믿게 도와주세요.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더 많은 약속들을 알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양해요.
유치원에서 돌아와서 배가 고프면 라면도 먹고 과자도 먹고 배가 볼록 나오지. 하지만 궁금해 영혼은 무엇 먹을까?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말씀을 먹죠. 밖에서 놀다 돌아와서 배가 고프면 떡볶이 먹고 빵도 먹고 배가 볼록 나오지. 하지만 궁금해 영혼은 무엇 먹을까? 주님 말씀 순종함이 참 양식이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